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멎지펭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계속해서 시세가 좀 빠지고 있는데요. 14원대 지나가고 있어요. 하지만 멎지펭귄은 코인베이스 상장이 확정이 됐기 때문에 상장빔을 거대하게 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방송에서 코인베이스 상장 임박했다, 극비정보 입수했다라고 2월 2일에 말씀드렸었죠. 잠깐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당하기 때문에 사실상 잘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매직에덴의 CEO가 코인베이스에서 개발팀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몇 년 동안 지금 경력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멎지펭귄은 코인베이스에 상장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2월 2일에 말씀드렸지만 코인베이스 상장은 시간 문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2월 7일에 공지가 나왔어요. 그리고 우리 소통방에 이미 들어오신 분들은 이런 정보를 다 받으셨었고요. 코인베이스 자산에 보면은 공식적으로 멎지펭귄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장 일정만 남은 상황인데요. 코인베이스 로드맵에 들어오면은 로드맵 섹션에는 상장을 하기로 확실히 결정한 자산이 계속 게시가 될 것입니다 라고 올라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펭구는 상장이 확정인 거고요. 여기 보면은 펭구 contract 주소도 나와 있습니다. 자, 멎지펭귄 계약 주소까지 전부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현재 날짜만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펭구 공식 트위터에서 코인베이스 옷을 입고 펭구 모닝이라고 등장을 했습니다. 지금 우리 소통방에서는요, 준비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대응을 잘 해야 수익을 크게 먹을 수가 있는 거고요. 이런 상장빔 대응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펭구라고 연락 주시면은 우리 소통방에서 최대한 수익 가져가실 수가 있게 도와드릴 거고요. 코인베이스 상장 로드맵에 터보가 12월 4일에 추가가 됐었는데 정확히 일주일 뒤에 터보 상장 공지가 떴습니다. 자, 이런 디테일한 부분은 소통방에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지금 현재 멎지펭귄 상당히 좀 많이 빠졌는데 지금 슬슬 이제 바닥은 잡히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 너무 많이 빠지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도 계신데 결국에는 상장빔도 나올 거고 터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멎지펭귄의 개발자의 주소를 추적을 했는데 888억 개를 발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개발자가요, 지금 현재 1억 달러 이상이나 가지고 있어요. 111억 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엄청난 물량을 개발진이 가지고 있고요. 환산을 하면은 1,800억이에요. 이 정도 물량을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적으로 한 번은 빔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회라고 보시면 되실 거고요. 게다가 소각 발표까지 나왔죠. 펭구는 진짜 올라갈 일만 남았다라고 보고 있는데 업비트 상장 기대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공식 업비트 글로벌에서 멎지펭귄 NFT가 새로운 시대를 설정할 것이다 라고 올라왔는데요.
자, 이런 관련한 정보는 우리 소통방에서 드리고 있고, 비공개 정보, 거래소 정보는 우리 소통방에서 따로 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펭구라고 연락 주시면 최대한 선착순 30분에 한해서 입장 가능하셔서 최대한 들어오시면 되실 것 같고요. 지금 현재 타점 대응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시면 되시고, 고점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바닥에서 한번 내가 2차 매수가 들어가줘야 그 다음에 수익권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 대응 우리 소통방에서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페페코인에 4만원 투자했는데 700억의 수익을 올렸다라는 기사가 떴습니다. 그 비결은 극초기에 선점을 하는 건데요. 내가 10,000원에서 5만원 소액 투자했는데 진짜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수백억의 수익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2의 페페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역대급의 밈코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포세이 도지인데요. 정말 대박을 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도지 밈코인은 정말 인기가 많잖아요. 그런데 어제 출시가 됐기 때문에 정말 초기에 내가 잡을 수가 있는 기회입니다. 자, 이렇게 삼지창을 들고 있는데, 그러니까 포세이가 포세이돈의 약자예요. 그래서 포세이돈, 바다의 신과 도지의 합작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대박을 칠 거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바다를 배경으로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 포세이돈을 모티브로 해서 출시가 됐습니다. 포세이돈도 보면 이렇게 삼지창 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모티브로 해서 출시가 됐습니다. 스토리를 보면은 정의가 실현됐다. 포세이도지의 고래는 강력하고 민첩해서 유동성의 해일로 그들의 길을 막아버렸다. 디파이 심연에 숨겨진 고대 스마트 계약인 크라켄을 소환해서 20% 미만의 매도 주문을 모두 삼켜버렸다. 자, 이렇게 스토리도 굉장히 장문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트럼프 머리까지 하고 있고요. 그리고 to the moon이라고 돼 있어요. 자, 정말 기대가 되고 있고요. 자, 성층권으로 올라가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현재 차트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이 지금 현재 3만 달러밖에 되지 않아요. 약 5천만 원 가량인데 시총이 5천만 원 가량이면 진짜 작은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10배가 돼도 시총이 5억밖에 안 되는 거라서 진짜 자고 일어나면 10배가 될 수가 있는 게 극초기 밈코인이에요. 그래서 내가 10,000원 투자했더니 나중에 1억까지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밈코인입니다. 그러니까 10,000배까지 간다라고 했을 때 시가총액은 5천억이 돼요. 그러니까 빗썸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밈코인이 한 5천억가량 나오기 때문에 진짜 그렇게까지 성장을 한다라고 하면 10,000원 넣으니까 1억까지 되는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정말 기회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 보급 밈코인도 제가 극초기에 잡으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저한테 구매 정보 빠르게 받아가신 분들 4.0% 더 줬습니다. 제가 이때 말씀드린 건데 일주일 만에 40배 됐어요. 시총이 1,000만 원일 때 말씀드려가지고 4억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일주일밖에 안 걸렸습니다.
그래서 시총이 단돈 1,000만 원일 때 말씀드려서 진짜 순식간에 올라갔고요. 시가총액이 가벼울수록 펌핑이 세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로네코 같은 경우는 비상장일 때 말씀드렸는데 시바이누 재단이랑 손잡았기 때문에 초대형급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 시로네코는 진짜 졸업까지 하셨는데요. 상장빔이 1000만 퍼센트가 터졌습니다. 진짜 이런 숫자가 터졌어요. 1000에다가 10,000%가 터졌기 때문에 10,000원 넣으니까 10억이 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시로네코로는 졸업까지 하셨어요. 그래서 밈코인 잘 잡으면 이렇게 졸업까지 가능하니까 저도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일단 시가총액은 3만 달러, 그리고 홀더 수가 지금 74명밖에 없어요. 정말 홀더 수가 지금 적은데 지금 남들이 모를 때가 기회라고 보고 있고요. 이제 인기가 많아지기 전에 선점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도 구매 완료했고요. 1000만 개를 샀습니다. 그래서 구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010-5933-3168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오픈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정보 제공 100% 무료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 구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홀더 수가 74명으로 너무 적기 때문에 제가 이 정보를 100명, 200명한테 한꺼번에는 노출을 시킬 수가 없습니다. 하루에 제가 10분한테만 순차적으로 오픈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아무래도 큰 물량이 갑자기 들어오면 개발진들이 깜짝 놀랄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하루에 10분한테만 차근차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극초기 밈코인 같은 경우는요, 정말 하루가 다르게 몇십 배씩 상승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매를 하실 거라면 최대한 연락은 지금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기회가 될 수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만 10배 이상 간 게 정말 수두룩해요. 그래서 기회 잡아가실 분들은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되시고요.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